네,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저는 어린 시절에 처음 잔치에 참여했던 기억이 한 가지 떠올랐습니다. 저는 아주 산골짜기 출신인데요. 산골짜기 이웃 마을에 있었던 결혼식 잔치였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최초로 돼지고기 수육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깡시골이라서 그런지 1년에 고기를 먹는 날은 몇 번 되지 않았던 기억이 있는, 그야말로 옛날 얘기같이 느껴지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 맛있는 수육을 어머니가 제 입에 한 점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수육을 저는 삼키지를 못했습니다. 그 물컹물컹한 돼지고기의 비계 부분의 그 느낌은 저를 그 고기를 삼켜 먹지 못할 정도로 그냥 뱉어버릴 정도로 뭔가 느낌이 그다지 좋지 않게 느껴졌던, 지금 생각하면 상당히 우스꽝스러운 그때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지금은 잘 먹습니다. 수육, 비계도 잘 먹습니다. 지금은 참 먹을 것이 풍성한 부자구나. 누가 뭐라 그래도 요즘에 힘들다, 어렵다, 또 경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시대이긴 하지만 정말 그때에 비해서는 여러분들의 추억도 한번 돌아본다면 10년 전에 비해서는, 20년 전에 비해서는 너무너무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부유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참석하였던 잔치 중에 혹시 기억나는 잔치는 뭐가 있습니까? 어느 결혼식? 아니면 어떤 다른 잔치? 여러분이 기억하는 어떤 잔치가 있을 줄로 압니다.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 이 천국의 모습을 잔치에다가 자주 비유합니다. 본문도 그런 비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요, 천국의 잔치를 준비하셔서 사람들을 초대하시는 모습으로 성경은 그려주고 있습니다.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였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는 말씀에 마음이 많이 끌렸습니다.
어제 우리는 교회 설립 12주년을 맞이하여서 감사의 잔치를 벌였습니다. 잔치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수고했습니다. 음식을 준비하신 분들도 있고, 새벽에 일어나서 수산시장에 가서 회를 떠오신 분도 있고, 테이블을 옮기시고 정리하신 분들도 있고, 안내하신 분들도 있고, 하필이면 어제 키가 하나 안 먹어서 연주하다가 땀을 아마 많이 흘렸을 우리 집사님도 계시고, 특송을 해준 우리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정말 여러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인사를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인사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잘 먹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 진짜 한 개도 없었거든요. 저는 뭐 음식을 준비하지도 못했고 뭐 준비한 게 없어요. 그런데 잘 먹었다는 인사를 제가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서 별로 어저께 많이 먹지는 못했는데 오늘 많이 먹으려고 생각 중인데, 인사는 제가 많이 받아서 제가 배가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그 인사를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고 또 잘 먹었습니다. 저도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감사잔치를 했지만 우리가 준비해서 우리가 먹은 겁니다. 우리가 준비해서 이웃들에게 나눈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의 잔치, 하나님이 배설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는 우리의 잔치와는 사뭇 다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뭘 준비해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를 하시고 우리를 그저 부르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의 그 부르심에, 초청에 응답하여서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이 이 예배이듯이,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는 하나님이 다 준비하셔서 오라 하시는 그런 잔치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 천국의 잔치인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 천국의 잔치는요, 은혜의 잔치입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자는요, 자기 사랑하는 딸을 결혼시키려고 결혼잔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 주인은 부자여서 집에서 기르는 동물들을 다 모았대요. 재미있는 이야기예요. 그냥 동물들을 모아서 회의를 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까지 다 이 딸의 잔치에 대접을 하고 싶은데 너희들 생각은 어떠냐? 동물들을, 집안에 있는 동물들을 불러서 생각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동물들이 다 한결같이 대찬성입니다. 좋습니다, 주인님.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주인이 거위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거위 요리가 좋겠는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거위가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는 거예요. 거위는 제가 저보다도 좋은 고기는 암탉을 잡는 고기가 아닐까요? 그러면서 암탉을 가리켰어요. 암탉을 자기를 가리키는 거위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아침을 알려줍니다. 알도 낳아줍니다. 차라리 저를 잡는 것보다 나귀를 잡으시죠. 나귀. 그래서 나귀를 손가락질 하니까 나귀가 하는 말이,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멀리 갈 때 주인님을 태우고 가야 됩니다. 고기 중에 고기는 소고기죠. 라고 소를 지적했습니다. 소가 안타까워서 이렇게 주인한테 얘기를 합니다. 주인님, 저가 없으면 농사 누가 지어줍니까? 에? 저 농사 지느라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저 어떻게 잡으려고 그럽니까? 그러면서 동물들이 하나같이 자기를 잡으려고 하는 주인을 마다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인집 딸의 결혼잔치는 다 찬성했지만 자기를 희생하는 거는 거부했던 이 동물들의 이야기는요, 단순히 이야기지만 우리의 인생하고 참 비슷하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잔치는 좋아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파티하기를 즐겨합니다. 그런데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국의 잔치를 배설하고 준비하시면서 우리 보고 희생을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우리 대신 희생시키심으로 천국의 잔치를, 모든 잔치를 다 준비해놓고 우리를 오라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천국의 잔치는 하나님이 이처럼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신 큰 잔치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천국 자체에는 아픔도 없습니다. 고통도 없습니다. 슬픔도 없습니다. 심지어 죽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잔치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습니다. 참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찾는 참 행복이 그 하나님의 잔치 안에 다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잔치에 여러분과 저를, 또 하나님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큰 잔치는 큰 잔치라고 16절에 크다라는 표현을 일부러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잔치에 처음 초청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처음 초청된 사람들은 잔치를 거절하고 맙니다. 왜 거절합니까? 어떤 사람은 밭을 사서 아무래도 밭에 나가 보아야 되겠다며 거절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소 5쌍을 사서 시험하러 가봐야 된다고 거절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장가를 들었다고 하면서 못 가겠다고 거절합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핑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밭을 사는데 밭에 가보지도 않고 밭이 좋은지 길 옆에 있는지 산속에 있는지 토질은 괜찮은지 그것도 보지 않고 밭을 사는 농부가 어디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소를 사는데 소가 튼튼한지 일을 잘할 소인지 아니면 정말 고기가 좋을 만한 그런 소인지를 시험해보지 않고 소를 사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장가를 갔다면 부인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부인과 함께 기쁨으로 잔치에 참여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거절하는 것은 다 핑계입니다. 여기에 거절하는 이 잔치에 초청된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그것은 성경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잔치를 배설하고 가장 먼저 초청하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같이 그 잔치를 거절하고 맙니다. 왜요? 세상 일이 좋은 거예요. 세상 일이, 세상의 즐거움이 더 좋아 보이는 겁니다. 천국의 잔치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의 하늘의 잔치보다는 이 땅의 잔치가 더 좋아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게 이 땅의 잔치니까 하늘나라의 잔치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성경 속에만 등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 일에 바빠서, 세상 즐거움이 좋아서, 땅에 있는 즐거움과 잔치가 더 매력적으로 보여서 하나님이 배설하신 천국의 잔치에 무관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를 해보면요, 핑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런 주로 핑계는 이런 거예요. 바빠요. 시간이 없어요. 다음에 갈게요. 시간 되면 올게요. 제일 많은 이야기들입니다. 제가 요즘에 금요일날 팝콘을 나누면서 전도할 때 아이들에게 제일 많이 듣는 얘기예요. 제가 이번 주간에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제 곧 성탄절이네. 성탄절에는 교회에 한번 와보는 게 어떻겠니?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들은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빠요. 시간 되면 올게요. 그럼 저는 대답을 해요. 이렇게 해요. 이 세상에 시간이 되는 사람이 있을까? 시간 돼서 여러분 여기 오셨습니까? 시간 내서 오셨지 않습니까? 시간을 내면 우리는 아무리 바빠도 먹는 것은 하고요. 아무리 바빠도 돈 되는 일이라면 가서 일을 합니다. 시간을 내야지 올 수 있는 곳이 교회이고, 시간을 내야지 믿음 생활할 수 있고, 시간을 내야지 하나님 앞에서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언젠가 이 세상의 잔치는 끝이 날 것입니다. 송구한 표현이지만 우리가 날마다 먹는 그 잔치과 잔치상과 같은 여러분의 밥상도 언젠가는 이 세상에서 못 먹을 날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늘의 큰 잔치는 그때 새롭게 열리게 될 줄로 압니다. 처음 잔치에 초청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청이, 이들이 초청을 거절하자 주인이신 하나님은요, 종들을 시내와 거리와 골목으로 보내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다 초청을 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에게 주어졌던 특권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세상의 사람들, 남자든 여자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인이든 서양 사람이든 아니면 아시아 사람이든 아프리카 사람들이든 모든 사람들이 잔치의 초청에 응하기만 한다면 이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가 부목사 때 이런 경험이 한번 있습니다. 제가 섬겼던 명지병원 앞에 있는 화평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목요일 날 정도가 되면은 항상 노숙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교회를 찾아오셨습니다. 대략 한 20, 30명 정도가 교회에 오셨습니다. 왜 오셨냐면 돈을 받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분들은 교회를 투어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 500원을 준다 그러면 그 시간에 매주 오십니다.
그런데 제가 섬겼던 교회는 2,000원씩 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2,000원씩 매주 목요일 날 그 노숙하시는 분들에게, 그 어떻게 보면 좀 행색이 그다지 깨끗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2,000원씩 나눠주는 것을 이제 제가 담당을 한 겁니다. 돈을 매주 나눠드리는 거, 얼굴도 있고 인사도 하고 그런 사이가 됐어요. 근데 어느 날 기도를 드리는데요, 저분들에게 그냥 돈만 그냥 나누어 드리는 게는 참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음식을 한번 대접을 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대접하게 된 것은 음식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우리 성도님들에게 잔치국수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잔치국수, 참 이름이 참 좋아요. 국수인데 잔치가 들어가 있어요. 옛날에는 잔치 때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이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잔치국수 간단하잖아요. 잔치국수 다 끓여가지고 30여 명 식당에 다 앉게 해서 잔치국수를 대접했습니다. 맛있게 따끈하게 먹고 나서 한 분씩 다 이렇게 나눠가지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그분들 중에 자기는 예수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요, 반이 넘어요. 그분들 중에 예수 믿겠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요, 또 반이 넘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3분의 2 이상이 예수 믿는다, 예수 믿겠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며 저는 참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이 필요한 사람은 저분들과 같은 사람들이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유대인들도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닙니다. 저들이 거절했기 때문에 그 잔치의 초청장이 우리에게도 찾아온 영광을 받았을 뿐입니다. 어찌 보면 본문에 등장하는 이 소자들, 소외된 사람들, 노숙자들, 불쌍한 사람들, 장애인들, 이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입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잔치에, 하나님의 천국의 잔치에 다 준비된 그 잔치에 나 같은 사람이, 여러분과 같은 사람을 초청해 주시다니요. 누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정말 아주 값비싼 콘서트 티켓을 무료로 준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복음성가 가수도 많지만 제 아내랑 가끔 이렇게 얘기해요. 박정현이라는 가수가 있죠. 야, 저 가수의 콘서트는 내가 한번 꼭 가보고 싶다. 아내랑 이렇게 가끔 얘기할 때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박정현 씨보다도 더 뭐 뛰어난 사람이 많겠지만 그 사람의 콘서트에 제일 좋은 자리에 콘서트 티켓을 여러분에게 준다면 여러분 받으시겠습니까? 안 받으시겠습니까? 안 받으면 더 주세요. 그냥. 안 받으려면 저 주세요. 저는 꼭 가보고 싶으니까. 예. 얼마나 그것만 받아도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좋을 텐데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그 좋은 자리에 여러분들에게 그냥 다 준비된 자리에 여러분을 초청해 주시다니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이것을 난 해놓은 게 없는데, 나는 돈을 낸 게 없는데, 돈이 없는데 그러면서 거절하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들의 체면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선물과 호의를 오히려 무시하는 형국이 되고 말 것입니다. 천국의 잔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우리에게 딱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마태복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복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우리가 준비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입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예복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옷, 의의 옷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 또 사람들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 입으려고 하는 옷들, 예를 든다면 착한 일을 하는 옷, 신앙 경력을 많이 쌓는 옷, 직분을 얻으려고 하는 옷, 이런 옷을 아무리 껴입어도 천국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교회를 오고 또 직분을 맡아 충성을 하고 신앙 경력을 쌓는 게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예수님의 옷이 있기에 우리는 그것을 입었기에 감사함으로 봉사를 하고 감사함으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옷은요, Made in Korea도 안 되고 Made in USA도 안 됩니다. 최고의 명품 가방인 구찌백을 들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 하나님이 준비하신 Made in God의 옷, 흰 옷이 입어야 할 줄로 압니다. 결혼식에 가보면 신부는 항상 하얀색 드레스를 입습니다. 어떤 아이가 엄마에게 물었대요. 왜 신부는 흰색 드레스를 입냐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흰색은 행복을 상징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신부가 제일 행복한 날이 되라고 하얀색 드레스를 입는 거야. 엄마가 아이에게 친절히 설명을 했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는 흰 옷을 입은 사람들만 있습니다. 모두 다 행복하라고, 모두 다 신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모신 거룩한 신부로서 있기 때문에 행복한 흰 옷을 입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죄의 옷을 벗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 의의 옷, 흰 옷 입고 함께 하나님이 배설하신 천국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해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요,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 큰 잔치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천국의 이 큰 잔치에요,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초청을 받고 저도 초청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널려있는 많은 사람들을 다 초청하고 계십니다. 천국 잔치에 들어가려면 죄의 옷을 벗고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어야 할 줄로 압니다. 은혜의 옷입니다. 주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옷입니다. 믿음의 옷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옷을 입고 사는 거룩한 성도임을 기억하고 이번 한 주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시는 천국 잔치는 매우 큰 잔치라서 빈 자리가 아직 많습니다.
우리 교회의 빈자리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잔치에는 엄청 큰 잔치라서 빈자리가 너무너무 많아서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얘기했습니다. 강권하여, 다른 번역으로 보니까요, 억지로라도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그들이 좀 싫어할지라도 억지로라도 좀 데려와서 내 잔치의 집이 가득 차고 잔치 음식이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나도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우리는 이 비유에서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천국의 잔치는요, 혼인잔치예요. 성경에 보니까. 혼인잔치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신랑과 신부입니다. 자, 신랑은 누굽니까? 성경에 예수님입니다.
아멘.
모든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아멘.
교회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아멘.
목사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만 1차적으로는 예수님이 신랑이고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인은 누구입니까? 신부입니다. 누가 신부일까요? 여러분이 신부입니다.
아멘.
제가 신부입니다. 네, 제가 신부고 여러분이 신부입니다. 주인공이 누구라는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주인공이지만 그 다음에 주인공은 여러분이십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교회는요, 손님처럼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이신 곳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잔치를 경험하고 천국을 경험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저는 우리 희망의 교회가 슬픔으로 죄를 애통하여 눈물을 흘리는 곳이기도 해야 되겠지만 천국의 잔치를 맛보는 교회가 앞으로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잔치의 주인공이 되시고 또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이 맛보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 말씀 붙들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가 천국을 미리 맛보고 천국의 잔치를 보여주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에 제가 손님이 아니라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지체의식을 가지게 하시고 가족의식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가족이 되게 해달라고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무거운 어떤 부분들, 또 기도의 제목을 안고 올라오신 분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주인공이신 주인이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인께서 나를 다스려 달라고, 그래서 나에게 다시 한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옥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맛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인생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달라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한번 조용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